크로아티아는 잘못이 없어요. 이렇게 예쁜 나라인걸. 그래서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. 와, 과일도 있다. 신난다. 빵이랑 요거트 종류도 이렇게 많고요. 오늘 먹어보고 싶은데 시간이 없을 것 같아. 다행히 아침에 택시가 왔어요. 조식 먹고 공항으로 다시 가는 중. 자다르 에어포트에 다시 왔습니다. 에이, 드디어 비행기를 타러 왔네요. 이 사람들이 저를 priority로 부킹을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그냥 다 priority에 서가지고 나도 덩달아 섰어. 근데 왜인지 모르겠는데 제 boarding pass가 바코드가 계속 안 읽혀가지고. 근데 이거 면세품 살 때도 그랬어요. 왜 그러는 거야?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정말. 그래도 뭔가 집에 갈 수 있는 것 같죠? Back to 유케이. 비행기 타고 리즈에 도착한 것까진 좋은데 라이언에어 이쪽에 있는 라이언에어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저희 상황을 전혀 모르네요. 전달들은 게 없다고 해서 다시 저희 이름이랑 reference number랑 연락처랑 다 남겨가지고 그 매니저랑 회사에도 물어봐야 된다고 또 그래서 한참을 기다리게 생겼어. 마냥 기다릴 수가 없어서 그냥 택시 각자 타고 가기로 했어요. 같이 낙동강 오리알이 된 친구가 하더스필드라는 곳에 살아서 거기 같이 택시 타고 갔다가 거기서 기차 타는 게 더 싸면 그렇게 가라고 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거든요. 여기가 요크셔 지방이라서 오는 내내 건물들이 다 이랬어. 너무 예뻐. 이제 집 간다, 집 간다. 예. Back to 리버풀. 이제부터 라이언에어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 보상금 신청을 해볼 건데요. 로그인을 하시고 request를 클릭하시면 이 창이 보이시는데 여기서 Flight Disruption 이유 이백육십일을 선택하세요. 그러면 보통 클레임은 진행이 가능하신데 비행기 취소 cancel이랑 비행기 delay에 대한 보상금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저의 경우는 overbooking이었고 delay도 세 시간 이상 delay가 되어야지 보상을 해주네요. 다른 refund application form도 이용해봤는데 역시 overbooking은 적용이 안 되고요. 이 단계에서 확실히 라이언에어는 overbooking에 대한 클레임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요. 전화는 무리일 것이라고 판단해서 삼, 사십 분을 기다릴 수도 없을 뿐더러 마지막에 전화했던 그 싸가지 없던 서비스 센터 분이 저를 차단한 것 같더라고요. 그 이후로 라이언 서비스 센터에 전화가 안 돼서 제가 무리하게 군 것도 아니었어요. 그쪽이 먼저 무리하게 굴었지. 뭐 어이없었지만. 그래서 채팅을 시도했습니다. 이분이 제 상황을 가장 잘 이해하고 방법을 알려준 좋은 분이었고요. 알려준 링크로 가서 메시지처럼 제가 클레임을 적어서 보낼 수 있었어요. 일반 클레임을 통해서는 오버부킹 진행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계신 분이었고요. 대화를 마치고 나서도 기록이 남아서 제가 무슨 request를 했고 무슨 답변을 받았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기다리면 제 이메일로 auto 회신이 오고 답변이 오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화가 나기 시작해요. 여기서 이들이 클레임을 걸라고 보내는 유알엘 주소가 저희가 이미 시도했던 이유 이백육십일 클레임 폼이라서 진행이 불가능합니다. 이 링크로 진행이 불가능하다고 수백 번을 말해도 못 알아들어요. 그리고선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건 없다를 다시 시전하면서 제 클레임을 닫아버립니다. 정말 이걸 두세 번을 시도했고요. 돌아오는 대답은 너무나 똑같아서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. 하지만 이 간절한 몇 번의 클레임이 통했는지 라이언에어 측에서 이메일이 먼저 왔습니다. 그리고 제 은행 계좌를 물어보더라고요. 답변하면서 제가 리즈에서 리버풀로 오는 기차 티켓과 제 오리지널 flight 티켓도 환불이 가능한지 물어봤습니다. 물론 영수증도 함께 첨부했고요. 그래서 기차 티켓 값은 포함해서 돌려준다고 하였고 입금까지 육 주까지 걸릴 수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. 오리지널 flight는 환불이 불가능했는데 이미 자다르에서 리즈로 오는 비행기로 바꿔주었다는 이유였어요. 그리고 마침내 라이언에어로부터 입금이 되었습니다. 후후! 항공기가 오버부킹이 된 게 칠월 일일이었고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 클레임을 걸기 시작한 게 칠월 사일, 라이언에어 쪽에서 이메일이 온 게 칠월 오일이었고 입금은 삼 주쯤 지난 이십이일쯤 되었습니다. 가만히 있으면 라이언에어 쪽에서 먼저 이메일이 오는 게 아니냐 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이미 보상금을 받고 너도 받았냐고 같이 오버부킹 당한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자기는 온 게 아무것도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 친구는 아직 클레임을 걸거나 하지는 않은 상태인 것 같았어요. 가만히 있으면 절대 먼저 보상금을 언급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다들 싸워서 얻어내시길 바래요. 화이팅!